가장 어필했던 것은 진심이었다. 굉장히 많은 것을 준비하고 어필을 했지만 그래도 가장 어필했던 거는 그 넙치 역할에 대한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넙치라는 역할에 다가갈 수 있다는 그런 저의 진심을 오디션 영상을 보실 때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갔었습니다. 그러니까 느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독님. <laughs> 사랑합니다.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명상이었다. 되게 기분이 엄청 좋기도 하고 막 믿을 수 없을 만큼 신도 나고 했었는데 이제부터 내가 뭘 해야 되나 눈을 감고 이제 마음을 차분히 다스리고 넙치의 역할에 대해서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계획을 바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영애 선배님을 보고 든 느낌은 꿈꾸는 느낌이었다. 첫 대본 리딩 때 처음 뵀었는데요. 아, 이게 현실이 맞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 살면서 언제 한번 또 이영애 선배님을 뵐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진짜 모든 순간들이 다 꿈 같았습니다. 40kg를 감량하면서 가장 참기 힘든 음식은 길거리에서 파는 분식이었다. 엄청 많은 음식들이 저를 이렇게 유혹하고 괴롭혔지만 제가 항상 이렇게 피해 다녔거든요. 제가 후각에 예민해서 이렇게 맡으면 이제 너무 먹고 싶어지니까 길을 걷다가 보면은 제가 피할 수 없는 그런 길거리 분식 음식들, 떡볶이, 순대 이런 음식들은 저를 시험에 들게 했습니다. 그래도 <laughs> 살을 빼고 싶다는 이 간절함, 정말 간절했거든요. 그 간절함이 식욕보다 더 커서 참을 수 있었습니다. 대중분들에게 믿음직한 이미지로 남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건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많은 분들께 그 믿음에 부응하는 연기를 더 열심히 계속 꾸준하게 준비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고민은 배우로서 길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을지, 좋은 연기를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을지가 항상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제가 연기로서 한 발짝 나아갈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편집하면 될까요?
당신이 주도권을 잡을 필요가 있다. 제가 감히 어떻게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이게 해답 너무 감사한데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집 가서 고민 많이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종호의 소소한 TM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